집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집사님의 최애 찬양은 뭔가요?
네, 제가 이십 대 때 참 뜨거웠던 시대였던 것 같은데요. 그 당시에 길을 가면서도 많이 불렀던 찬양이 지금 제가 부를, 부르는 이 찬양인 것 같아요.
네.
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.
저는 어제 이 찬양을 찾아보고 듣고 연습을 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어릴 때 들었었었는데 기억이 이제 막 이렇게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갖고.
네. 찬양은 많이 다른 사람에게는 불렸는지는 모르지, 모르겠는데 저에게는 이게 아, 처음 만났을 때 너무 좋았던 찬양 같아서 입에 달고 살았던 찬양인 것 같아요.
네. 어.
<laughs> 삼일교회 초창기였을 때였는데요. 한 사십 명 정도까지 청년들이 모였었어요.
네. 아, 그렇게 많이요?
네, 많이 모였었는데 어, 가서 세족식도 하고 막 그렇게 뜨거운 열기가 막 있었거든요.
예. 예.
모든 일이 기쁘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.
아, 우리 교회가 청년이 많고 또 청년부 활동이 되게 뜨거웠던 교회였군요. 아, 소망이 생기네요.
네.
<laughs>
어, 지금 벌써 이 년이라는 코로나 세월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청년들 너무 안타깝고요. 잘 이겨냈으면 좋겠는데 또 이러한 시기를 맞아서 용기 잃지 않고 좀 힘을 내서 예수님 잘 붙잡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
예.
저도 똑같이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이 있을 때가 많아요. 막 화가 날 때도 있고 나 자신을 죽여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네, 자, 자주 나타나요. 네, 믿는 자로서 참 부끄러움이 너무 많죠.
그죠? 이 찬양 중에 제일 가슴에 와닿는 부분이 어딘가요?
내가 이제 주를 만남으로 죽음의 길 벗어나려네. 변찮는 은혜와 사랑 베푸시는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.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우다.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. 할렐루야, 주를 만난 이 기쁨 영광의 찬송 돌리리.
아멘. 예.
우리 성도님도 다 처음 신, 주님을 만났을 경험이 있으실 터인데 그 경험을 생각해서 이렇게 찬양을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찬양을 저는 선택했거든요.
처음을 돌아보는 찬양.
네.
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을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청년 그분이 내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도마처럼 물었네. 내가 처음 주를 만났나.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잡아 이끄시는 병든 자여 일어나거라.